안녕하세요. 요가의 숲입니다. 오늘은 하루 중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요가 스트레칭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하셔도 좋고 바쁜 하루 중에 낮에 잠시 짬을 내어서 해도 좋습니다. 어려운 동작 없으니까 즐겁게 따라와 주세요. 먼저 Extended Child's Pose를 시작하겠습니다. Tabletop 자세 잡으시고 무릎 넓게 엄지발가락 붙이고 발꿈치에 엉덩이 내려놓습니다. 팔 앞으로 쭉 뻗고 이마 매트에 댑니다. 내쉬는 숨에 몸의 전면이 매트와 붙어서 땅으로 쭉 내려앉는다고 생각하시면서 호흡해 보세요. 어깨 힘 빼시고 꼬리뼈와 엉덩이가 발꿈치를 향해서 점점 내려갑니다. 손가락 끝을 더 몸 반대 방향으로 보내보시고 깊게 호흡하세요. 천천히 이마 떼고 몸 세워서 tabletop 갑니다. 어깨 아래 손바닥 두시고, 자, 이번에는 손가락 방향을 내 무릎 쪽으로 보낼게요. 내 엄지가 매트 양 모서리를 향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cat cow 갑니다. 마시고 배꼽 아래로 내쉰 호흡에 등 동그랗게 cat pose. 마시면서 배꼽 아래 시선 살짝 위로 cat cow. 내쉰 호흡에 고양이로 쭉 등 말아주세요. 한 번 더 갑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손바닥 정면으로 손가락 내 몸 앞쪽으로 돌아와 주시고 그대로 Swimmer's pose 갈게요. 오른다리 뒤로 왼손 귀 옆에. 자, 손끝부터 발꿈치까지 일직선, 하복부 꺼지지 않게 훅 들어 올리시고 시선 내 손 바로 옆에 있는 매트 봅니다. 배와 허벅지 힘 빡 주시고 마시면서 손과 다리 쭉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손만 바닥, 왼쪽 발가락 매트 바깥으로 보내시고 오른손 열어서 modified side plank. 골반 떨어지지 않게 위로 훅 들어 올리시고 손 귀 옆으로 보내고 발끝 바닥에 대고 살짝 몸 젖혀봅니다. 살짝 back bend, 시선 손가락 끝. 천천히 가운데 tabletop 돌아오시고 반대 swimmer's 갈게요. 왼다리 바로 뒤로 보내고 오른팔 귀 옆에. 배 이렇게 꺼지지 않습니다. 배꼽 훅 들어 올리시고 다리와 팔 길게 늘렸다가 손바닥만 매트에 내려놓고 오른쪽 발가락 매트 바깥으로 나가고 몸 열어서 modified side plank. 왼손 귀 옆에 붙이시고 발끝 바닥에 두시고 살짝 몸 뒤로 젖혀서 back bend. 시선 손가락 끝 봅니다. 천천히 tabletop으로 돌아오시고 그대로 발가락 세워서 down dog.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 위로 쭉 올려봅시다. 시선 손 사이 보시고 걸어오세요. 보폭 넓게 걸어와서 그대로 앉습니다. Garland pose. 양 팔꿈치로 무릎 넓게 벌리시고 가슴 앞에 합장. 마시고 입 열어서 크게 내쉬세요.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눈 뜨시고 왼손 바닥 오른손 하늘로 쭉 여시고 이번에는 오른쪽 손바닥을 머리 뒤에 대시고 자, 이 상태에서 시선 위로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훅 뒤로 열어볼게요. 최대한 어깨가 따라서 열리도록 시선 천장. 꼬리뼈는 뒤로 가지 않고 매트 방향으로 아래로 계속 떨어집니다. 호흡하시고 손바닥, 이번에는 오른손바닥 왼손 하늘로 쭉 펴서 열고 마찬가지로 왼손바닥 머리 뒤에 두시고 팔꿈치를 뒤로 최대한 보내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시원한 만큼까지만 가볼게요.
팔꿈치 내리고 손바닥 바닥. 천천히 손가락 기어서 앞으로 가서 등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하실 수 있는 분은 양손 발목 잡습니다. 고개에도 힘 빼시고 천천히 고개 들고 양손바닥 엉덩이로 올려서 halfway lift 쭉 척추 폈다가 내쉬면서 forward forward. 자, 이번에는 오른발 바닥 앞에 두시고 왼다리 뒤로 쭉 보내서 무릎 내려놓고 modified side plank 갑니다. 자, 양손바닥은 무릎에 올려놓고 쭉 무릎을 바닥을 향해서 눌러주세요. 네, 무릎과 골반, 하체가 아래로 쭉 떨어지게. 왼쪽 허벅지 앞쪽 늘어나고 시원한 거 느껴지시면 좋습니다. 시선 정면 보시고 양손 마시면서 머리로 쭉 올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내립니다. 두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등 뒤에서 깍지 끼시고 최대한 깍지를 뒤로 보내고 시선 살짝 위로 보내볼까요? 가실 수 있는 분들은 고개 훅 젖혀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고개 천천히 가운데 깍지 풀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에 발가락 세우고 무릎 세워서 이렇게 앉을게요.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지금 엉덩이는 떨어져 있고 왼쪽 종아리 매트에 닿아 있죠. 허벅지부터 점점 떨어져 있고 그러면 왼쪽 허벅지 앞쪽이 시원합니다. 정면 자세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지금 오른쪽 아킬레스건이 늘어나지 않아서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세우셔도 되고 손가락 바닥으로 세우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여기가 지금 늘어나고 시원한 거 느껴지시면 돼요. 여기서 호흡하시고 그대로 엉덩이 내려가 볼까요? 천천히 내려가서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잡으시고 지금 저랑 방향 반대예요. 오른쪽 발목 잡으시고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시선 천장 보시고 이 발목 잡은 손이 지지대요. 이 무릎 따라오지 않게 계속 밖으로 보내시고 가실 수 있는 만큼 갑니다. 갈 수 있는 분들은 발바닥 잡아보시고 여기서 호흡하기.
천천히 상체 올라와서 그대로 손바닥 엉덩이 일으키시고 그대로 무릎 방향 바꿔서 갔다가 무릎 접은 쪽으로 상체 돌려줍니다. 그럼 다시 low lunge 오죠? 왼쪽 low lunge. 뒤에는 무릎 내려놓고 방금 왔던 거 반대 방향 갈게요. 왼쪽 양손 무릎에 올려놓고 Modified Crescent Lunge. 하체가 계속 매트로 떨어지고 상체는 상승합니다. 양손 풀어서 마시면서 머리 위로 내쉬는 호흡에 내립니다. 둘 마시고 내쉬기. 셋 마시고 내쉽니다. 뒤에서 깍지 끼고 다시 한번 가슴 훅 열어주기. 갈 수 있는 만큼 고개 젖혀보고 무리하지 마세요. 천천히 깍지 풀고 손바닥 아까와 마찬가지로 앉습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힘드신 분들 발꿈치 떼셔도 되고 손가락 세워서 매트 잡아도 됩니다. 가실 수 있는 만큼 가시고 지금 오른쪽 허벅지 안쪽 여기 타이트했던 거 늘어나는 거 느끼시면 되고 여기서 잠시 호흡합니다. 천천히 손바닥 그대로 바닥에 앉아서 오른손으로 왼쪽 발목 잡고 그대로 무릎 저쪽 방향으로 계속 보내시면서 밖으로 보내면서 사이드 스트레칭 가실 수 있는 만큼 많이 안 가셔도 돼요. 이렇게 가셔도 돼요. 시선 천장 호흡합니다. 천천히 푸시고 상체 일으켜서 손바닥 엉덩이 뗍니다. 훅! 다시 오른쪽 무릎 굽힌 쪽으로 가서 상체 돌려서 그대로 다리 뒤로 보내서 down dog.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내려놓고 발꿈치 벌려서 그 사이에 엉덩이 내려놓으세요. 지금 발등 매트에 나와있죠? 사이에 있고, 자, 무릎이 벌려지지 않게 무릎 계속 조이시고 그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 봅니다.
팔꿈치로 천천히 지지대. 너무 힘드시면 그냥 여기서 멈추셔도 돼요. 갈 수 있는 만큼 가실 수 있으면 여기, 더 가실 수 있으면 등 대봅니다. 이때 무릎 떨어지지 않게 무릎 계속 가운데로 조이시고 양손 위로 올려서 팔꿈치 맞잡고 천천히 등이 살짝 떨어져 있죠, 매트에서. Back bend, light한 back bend입니다. 여기서 더 가실 수 있는 분들은 팔꿈치 내려서 매트 지지하시면서 천천히 고개 들어서 정수리 매트에 대볼게요. 물고기 자세 변형. 너무 힘드신 분들 무리하지 마세요. 호흡하기. 천천히 고개 내려놓고 팔꿈치 잡으셨던 분들 팔꿈치 떼시고 한 발 한 발 쭉 펴서 누워줍니다. 양발 길게 뻗고 오른다리 들어와서 허벅지 뒤에 깍지 발목 좀 돌려줄까요? 반대로도 돌리시고 그 상태에서 발가락 얼굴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쭉 다리 내 몸 쪽으로 얼굴 쪽으로 당겨볼게요. 가실 수 있는 분들 깍지 낀 손을 발목까지 옮겨보시고 다리를 내쉬는 호흡에 몸 쪽으로 당겨줍니다. 다리 부들부들 떨리죠? 턱에 힘 빼시고 고개 살짝 턱을 쇄골뼈 사이로 살짝 묻어주세요. 천천히 오른쪽 무릎 접어서 깍지 낀 손바닥 발바닥을 향해 잡습니다. 이 상태에서 접어서 후 내 몸 쪽으로 무릎이 내 겨드랑이 쪽으로 쑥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눌러주세요. 발꿈치 이렇게 너무 주저앉지 않게 내쉬는 호흡에 잡아당겨주기. 천천히 왼쪽 무릎 세우시고 그 위에 오른쪽 발꿈치 올려놓고 spine half pigeon 갈게요. 가운데 샘으로 오른손 찔러넣고 왼손 바깥으로 감아서 정강이 잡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무릎 끌어안기. 마찬가지로 얼굴과 턱에 힘 계속 빼시고 꼬리뼈 들리지 않게 꼬리뼈 매트로 눌러줍니다.
지금 등, 척추 전면이 매트에 잘 닿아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등에 너무 공간이 굴곡이 많으면 이렇게 턱이 들려있고 힘들어간 상태인 거거든요. 턱과 얼굴, 어깨 힘 다 빼시고 깍지 풀고 그대로 다리 그대로 왼쪽으로 내려가서 spine twist. 양팔 넓게 벌리고 시선 오른쪽. 무릎 가운데로 데려오시고 오른다리 일자로 쭉 뻗고 반대 갈게요. 왼다리 들어서 허벅지 뒤에서 깍지, 발목 돌려주기. 반대로도 돌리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발가락 얼굴 쪽으로 훅 당겨서 다리를 얼굴 쪽으로 데려가셔도 되고, 가지시는 분들 깍지를 저기 다리 밑으로 내려서 발목이나 종아리 잡고 다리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조금씩 더 내려와 보기. 무릎 최대한 펴시고 많이 안 내려와도 되니까 무릎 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른쪽 무릎 세우시고, 아, 우리 이거 안 갔네요. <laughs> 자, 무릎 접고 발바닥 잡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이 겨드랑이 쪽으로 쭉 내려가게. 발바닥 당겨주기. 턱 들리지 않게 턱 살짝 내리시고 호흡합니다. 그대로 오른쪽 무릎 세워서 왼쪽 발꿈치 오른쪽 허벅지에 올려놓고 가운데 세모로 왼손 찔러넣고 오른손 밖으로 감아서 오른쪽 정강이 깍지로 잡고 내쉬는 호흡에 쭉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주기. 등과 척추 매트에 다 고루 닿아 있고요. 다시 한번 턱에 힘을 뺍니다. 깍지 푸시고 다리 그대로 오른쪽 바닥으로 훅 떨어뜨리고 양팔 넓게 시선 오른쪽 spine twist.
무릎 가운데로 돌아오시고 양쪽 발바닥 붙이고 무릎 넓게 벌리고 왼손은 가슴, 오른손은 배에 대고 잠시 쉽니다. 양손 천천히 엉덩이 옆에 손바닥으로 매트 손바닥으로 붙이시고 무릎 천천히 세워서 발바닥 붙이고 매트 발바닥 붙이고 무릎 왔다 갔다 할게요. 왼쪽, 오른쪽. 그대로 한쪽으로 무릎 바닥에 훅 내리시고 옆으로 팔베개에서 그대로 몸 일으켜 세워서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한번 쭉 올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입으로 다 뺍니다. 양손 합장하시고 이마 위에 올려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